너무 귀엽다.
삼순이 야옹 한번 하는 거야.
짐승들은 금방 커요. 먹이만 주면.
네, 원래 정말 조금 했거든요.
네, 이것들은 자기들 마음 편하고 금방 커.
요만했어요, 이거. 네네.
그래갖고 요 적응력도 빠른 거 봐라.
네.
너는 아주 너무 잘 살라고 작심을.
<laughs>
<laughs> 어메 세상에. 지 살라고.
네, 맞아요.
세상에 살라고.
제 삼순이도 관심을 보이는데 자꾸.
네, 보이네요, 관심을.
이것도 이제 내가 냄새가 나.
다행이다. 네.
짐승들은 최고 빨리 알아.
네네네네. <laughs>
내가 들어가 있어.
아이고, 귀여워.
지금 삼순이가 들어갔었거든.
아,
맞아.
아, 삼순이 저 안에 들어갈 정도로 컸어.
아니, 아니, 오지 말고 가만히 있어.
진짜 잘했어. 지금 얼마나 됐어, 삼순이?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들어가 있어.
어머.
아이고, 니 올 줄 알았으면 파란 에프론을 입을 걸. <laughs> 노란색이라 같은 노란색. 이렇게 너무 귀엽다. 피곤해? <laughs> 아, 모모가 너무 이쁘다.
네.
네.
어찌 색깔이 세 놈 다 똑같니? 그지?
<laughs> 그러게.
그러게. 아이고, 머리 조심해, 모모야. 응, 그거 가져왔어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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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라.
이쁘다.
삼순이가 이렇게 딱 잡으면 한 손에 딱 들어왔었어.
예.
네.
아, 딱 요만할 때 왔네요.
근데 저렇게 푸른 거예요. 응, 자, 여, 긁은다요.
음.
예쁘지?
예, 다
예쁘다. 너무 예쁘다.
근데 동물병원 갔더니 예쁘게 생긴 애래.
예. 아, 그래요?
얼굴이 동글동글하니.
그게 동글동글해가지고. 오, 너무 예쁘다. 오, 진짜 눈 색깔도 너무 예쁘고.
얘는 씻겨?
시켜요.
씻겨?
예. 근데 안 시켜. 아이가, 이거 떨어진다. 이게 떨어진다. 떨어진다. 떨어진다.
삼순이.
미친놈인가? 어머, 엄청 신났네.
응, 너무 신났어, 지금.
야, 모모야, 뜯지 마, 뜯지 마. 그것도 엄마한테 혼난다, 너. 이 양말 봐, 양말. 양말 너무 귀엽다. 흰 양말 신었네, 흰 양말.
얘 아직 수컷인지 암컷인지도 몰라.
저도 모르겠더라고요, 봐도.
동물병원에도 모른대.
예, 한 3개월 정도?
어, 삼순이 왔다, 이제.
삼순이.
삼순이 등장.
어? 왜? 왜? 삼순이 왜? 이상해? 뭐?
<laughs>
쟤 쫄보야, 쫄보. 뭐가 아니야.
<laughs> 야, 모모는 일반 리트리버보다도 더 이렇게 체구가 아니 이게 있는 것 같아.
커요? 네, 약간 마동석 스타일.
떡대가. 그렇지, 마동석 스타일.
아니, 삼순이네. 어린아 저기 가서 젖 달라 그래.
어린이, 어린이,
아, 귀여워.
어린이, 어린이.
귀여워.
아이고, 또 오세요.
네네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유, 네. 저희야말로 어머니랑 태영이랑 모시고.
그러니까.
응, 엄마 간다. 귀여워.
오늘 저녁도 잘 먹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
조심해서
<laughs>
어머니.
다녀오세요.
네.
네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만난 거.
계속 누워있으면
배불러 보잖아. <laughs>
지켜주네. 아이고. 어린이는 좋겠다. 저기 삼순이 있고
콩콩이. 콩콩이.
여기는 모모가 지켜주고 있고. <laughs>
이렇게 옆에 올 생각을 안 하네. 웃기네, 이거. 나온다 또.
들어가고 싶은가?
들어가봐야 도로 또 거기로 나오고 <laughs> 안 바꿔 돌아서.
한 바퀴 돌아.
<laughs> 한 바퀴 돌아가고 제자리 오구만. <laughs> 이런 거를 알뚱뚱 알뚱뚱 우리 엄마는
막둥이
우리 모모가 저기 어? 안 돼. 그래서 고마워해. 보듬어 보듬어. 응, 고마워. 응, 고마워.